안녕하세요. 꾹톨이에요. 이번엔 제가 보여드릴 램봉은 소장용 2배 램봉이고 재현님 0.7 제작랜박 맡겨주셨고 여왕님, 린님, 플링님 도안 많이 넣어달라고 하셨고 럽셀 시리즈 엽서 넣어달라고 하셨고 중복은 최대한 적게 넣어달라고 하셔서 최대한 요구사항 맞춰드렸어요. 그러면은 영상 펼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포토카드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출처 여왕님 시리즈 한 장씩, 최대 중복은 두 장으로 맞춰드렸어요. 너의 세상에 시리즈 두 장씩, 그리고 보고싶다 시리즈 한 장씩, 그 다음에 추럽님 출처 황홀한 밤 시리즈, 아이고, 그 다음에 플링님 도안 제 출처 가사 시리즈 두 장씩, 그리고 린디님 도안 제 출처 두 장씩, 그리고 빈님 도안 블루 모먼트 제 출처 솔로곡 시리즈 한 장씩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시시님 출처 빈님 도안 시리즈 한 장씩, 그리고 제 출처 행복하기를이랑 그 시절까지 두 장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떡메모지 분철로 넣어드렸고, 다음에 제 출처 이거는 이제 린디님 도안 종이 슬로건인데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제 출처 엽서 한 세트씩, 이거는 한 장씩 넣어드렸어요. 블루문도 한 장 넣어드렸고, 꽃받침, 그리고 린디님 도안 제 출처 종이 슬로건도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슈자님 출처 동송, 슈자님이랑 추럽님 공동 출처 동송이고 멤버별로 3장씩 넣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랜박 구성 영상 끝났고요. 그러면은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